네, 안녕하세요. 비디오노트의 유진천 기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저희 회사명은 씨지코리아고요. 아, 이천일 년도에 저희가 창립을 했습니다. 이제 십칠 년, 만으로 십칠 년 됐고요. 예, 저희는 저 한국에 들어온 지 이십팔 년째인 일본 에이조사의 EIZO 모니터, 어, 산업용 모니터부터 해서 medical, 또 프로페셔널 그래픽 모니터, 일반 비즈니스 모니터, 그다음에 그 항공 관제 모니터를 하고 있는 EIZO, 일본 에이조사의 모니터를 아, 총판 계약을 해서 어, 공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 저희가 그 사진 종사들이라든지 아니면 imaging 그 동영상 분야에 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그 저희가 그 프로페셔널 모니터군을 갖다가 소개하고 있어요. 아, 프로페셔널 모니터군이라 그러면 에이조에서는 칼라 엣지 시리즈라고 있는데, 이게 산업 최초의 그 셀프 캘리브레이션 지원과 더불어 어, 십육 비 쓰리디 lookup table을 지원하고 어, 이런 그 산업에서 전반적으로 쓸 수 있는 이런 모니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
어, EIZO 모니터가 영상 장비 하시는 분들에게 좀 특별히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?
그렇죠. 뭐 영상이나 imaging 쪽에 하시는 분들이 제일 고민되는 게 그 칼라 쪽 관리예요. 예, 저희가 이제 회사 씨지코리아 기반은 그 칼라 매니지먼트 시스템을 저희가 고객분들한테 아, 쉽고 그다음에 접근하기 접근하기 어려운 분야를 또 쉽게 해서 관리 분야까지 해드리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이제 큰 메릿을 갖고 있습니다. 아, 이 제품은 이십칠 인치 칼라 엣지 씨지 시리즈입니다. 요 모니터 이십칠 인치고요. 어, 큐에이치디 해상도에 그 산업 표준의 셀프 캘리브레이션 지원하는 모니터예요. 얘가 모니터가 자동으로 하드웨어 calibration을 지원하고요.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에이조에서는 이 소프트웨어가 강력합니다. 칼라 내비게이터를 통한 모니터 관리뿐만 아니라 프린터 매칭까지 지원하고요. 그 다음에 그 전용 소프트웨어인 Quick Color Matching을 통해서 엡슨이나 캐논 같은 프린터와 매칭을 할 수 있는 또 Quick Color Matching이라는 소프트웨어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소비자님께서 쓰시기에 가장 편하고 모니터에서 자동으로 calibration을 해주기 때문에 뭐 큰 불편함이 없이 칼라 매니지먼트를 할 수 있어요. 어, 모든 제품이 많이 나와 있어요. 그러나 흉내는 낼 수 있어도 그 제품의 어떤 그, 아, 진실함이란가, 그다음에 그 품질 면에서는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보시고 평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